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 하나님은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하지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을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아멘. 주 하나님, 아브라함의 언약으로 사라에게 이삭을 주셨고 하나님의 백성을 손수 택하시어 다윗의 언약으로 그 등불이 영원히 꺼지지 않게 하시고 때가 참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셨나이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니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사람들도 모두가 거짓되지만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심으로 백성들의 심령이 평안을 누리나이다. 하나님은 실수하지도 않으시고 후회하지도 않으시니 전능하신 하나님은 후회할 일을 창조하지 않으셨고 만들지도 않으심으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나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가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님을 따르오니 우리의 길이 안전하나이다. 이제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손꼽아 기다리오며 천만 천사의 호의를 받으며 구름 타고 오실 주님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나이다. 그날이 오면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완전히 이루어지리니 하늘의 성도들과 땅의 성도들이 빛을 입겠고 다시는 눈물이 없고 고통하는 것이 다시 없으리니 해보다 더 밝은 하나님의 빛이 천하에 가득함이요 어둠과 사망이 영원히 없어지리이다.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